시편 제삼 편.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을 피해 도망할 때에 지은 시. 주여, 나를 괴롭히는 자들이 어찌 그리 많게 되었나이까? 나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들이 많으니이다. 많은 사람이 내 혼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. 셀라. 그러나 오 주여, 주께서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는 분이시니이다. 내가 내 목소리로 주께 부르짖음에 그분께서 자신의 거룩한 산에서 내 말을 들으셨도다. 셀라. 내가 누워 잠이 들고 깨었으니 이는 주께서 나를 떠받쳐 주셨기 때문이라. 수만의 백성이 나를 대적하려고 사방에서 나설지라도 내가 그들을 무서워하지 아니하리로다. 오 주여, 일어나소서. 오 나의 하나님이여, 나를 구원하소서. 주께서 내 모든 원수들의 광대뼈를 치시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들의 이를 부러뜨리셨나이다. 구원은 주께 속하오니 주의 복이 주의 백성 위에 있나이다. 셀라.